반갑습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오일 월요일입니다. 아, 계속 순환을 하다 보니까 육십갑자도 순환하듯이 우리가 일주일도 계속 순환을 하죠. 또 이렇게 새로운 월요일이 또 왔습니다. 뭔가 시작하는 기운이잖아요. 우리가 뭐든지 시작하는 것을 오행의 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목이라는 것은 시작한다, 출발한다, 계획한다 뭐 이런 의미가 있는데, 우리가 출발할 때는 호기심도 있지만 두려움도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우리가 이 월요일이 자주 겪다 보니까, 아, 이번 월요일에는 어떤 일이 있을까 하고 희망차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겠고, 또는 아, 또 월요일이가 피곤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죠. 어떤 것이 옳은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오늘은 병인일이에요. 이 병인일은 뭐냐? 태양이 막 떠서 시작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뭔가 새로운 희망을 향해서, 태양을 향해서, 긍정을 향해서 내가 막 출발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대체로 오늘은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좋은 날입니다. 병화라는 것은 밝고 긍정적인 기운을 말하잖아요. 그 병정적, 밝고 긍정적인 기운을 내가 키워내는 겁니다. 인이라는 것은 쏘아져 놓는 거거든. 그래서 내가 태양의 마음을 내는 거예요. 적극성을 내는 것이 병인의 기운이다. 자, 오늘은 운세 말띠입니다. 오늘 말띠는 목표를 길게 잡고, 자, 태양이 떴어요. 태양이 뜨면 목적이 뭡니까? 여기가 목적이 아닙니다. 저 남중 가장 높이 올라가는 게 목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지금 단기 목표를 세우지 말고 장기 목표를 세워서 거기에 뭔가를 시작하고 출발하고 계획하고 밀어붙여라. 그래서 작은 이익에 집착하지 말고 큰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면 말띠는 좋습니다. 이 말띠 자체가 불의 기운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자, 생각해 보세요. 막 처음 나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있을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어려운 듯이 해서 나아가면 좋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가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그 높은 산으로 올라갈 때는 출발하기 전에 신발끈을 고쳐맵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어려운 듯이 한 발 한 발 나아가면 반드시 성공하는 것이 오늘 말띠의 운세다. 거꾸로 말하면 뭐예요? 그냥 눈앞에 이익만 쫓는다든지, 안 그러면 아무 생각 없이 툭 나갔다가는 뭐예요? 내가 상할 가능성도 많다. 그래서 목표는 높게 크게 잡고 나아갈 때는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머리를 빳빳이 들고 안 되겠죠. 자, 양띠입니다. 오늘 양띠는 이 햇빛이 가득 뜨려고 하는 때에 내 마음을 활짝 열고 사람들을 받아들이고 포용하고 수용하면 내 목표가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된다. 오늘은 내가 노력하는 거에 대한 대가가 있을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내 사무실 문을, 내 그 가게 문을, 우리 집 문을, 내 마음을 활짝 열고 주변 사람들을 싹 포용할 때 더욱더 내 목표를 잘 달성할 수 있는 의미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하자면 모든 가능성을 다 열어놓으라. 까딱하면 오늘 양띠는 약간 예민해질 수 있고 오해의 기운이 있을 수 있거든. 그 점을 조심하고 내 마음을 다 열어라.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숭이띠입니다. 오늘 원숭이띠는 지금 막 우리가 태양이 딱 뜨기 때문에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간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큰 일을 지금 하, 할 수가 있어. 문제는 뭐냐? 사람을 조금 조심해야 된다. 그 중에서도 아랫사람에 해당되는 거에 대해서 내가 조금 주의하는 게 좋겠다. 큰 일은 할 수 있는 운기가 만들어졌어요. 근데 사람으로 인해서 그 일에 장애가 올 소지가 많으니까 좀 주의하는 게 좋겠다. 그리고 오늘 원숭이띠는 삼각관계로 인해서, 삼각관계는 뭐 남자끼리도 여자끼리도 가능하고 남녀가 그죠, 이렇게 삼각관계 되는 수가 있겠죠. 이 삼각관계가 있으면요, 서로 이렇게 두 사람 하나 이 대 일로 편을 묶고 이렇게 <laughs> 그것도 서로 자꾸 바뀌더라고. 갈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조, 원래는 세 명이 있을 때 조립 조합이 최고 안정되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세 명이 있으면서 뭔가 삼각관계가 만들어져 가지고 뭔가 이렇게 조합이 잘 안 돼 가지고 사람 간의 갈등이 일어나서 문제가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원숭이띠가 큰 일을 할 수 있는데 뭔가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데 이 사람 간의 관계가 문제가 되어서 그 일이 틀어질 수 있으니까 여하튼 사람에 대해서 오늘은 조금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닭띠입니다. 오늘 희망차게 희망의 나라로 나아가는 날에 이 닭띠는 뭔가 완숙한 사람이에요. 뭔가 자기가 답을 알고 있는 듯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지금 다른 것은 다 지금 어린 마음에 뭔가 해보려고 막 일하는데 이 닭띠는 내가 그거 다 알아 하는 그런 노련한 경험을 갖고 있단 말입니다. 그것까지는 좋아요. 그런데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는 겁니다. 겸손해야 됩니다. 그래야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고 부름을 받습니다.
외형보다는 실속, 내실을 중시하세요. 오늘 이 닭띠는 까딱하다가는 외형적 폼만 잡고 어, 나 그거 다 알아. 폼만 잡고 실속이 없는 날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내가 알아도 모르는 척, 높아도 낮은 척, 약간 겸손하게 고개를 숙이면서 외형보다는 실속을 다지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가 반장 채해주고 완장 채해준다 해도 아이고 됐습니다 하고 떡이나 한 개 더 얻어오시기 바랍니다. 실속을 더 챙겨라. 자, 개띠입니다. 개띠는 이 믿음을 사람들에게 얻는 그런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들이 대개는 개를 싫어하는 사람이 많이 없죠. 어, 개, 요즘 개 키우는 사람도 많고. 근데 여하튼 이 지금의 때에 이 개띠는 믿음을 사람들에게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믿음을 보여주고 믿게 하면 그 말은 뭐겠습니까? 내가 약간 희생을 한다는 소리죠. 그럼 사람들이 나를 믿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한 말에 대해서 반드시 책임을 지거나 말한 것에 대해서는 마무리를 딱 지어주면 사람들이 나를 믿습니다. 개띠들은 그런 성향이 있단 말이죠. 그러면 모든 사람이 나를 도운다 이거예요. 근데 개띠 중에서도 믿음이 약한 사람도 있겠죠. 잘 믿기가 어려운 사람도 있겠는데 대개 이게 좀 사람을 믿게 하는 이런 개띠들은 오늘 주변의 모든 사람이 나를 도와가지고 뭔가 좋은 일이 있다. 단 그런 와중에 실물, 뭔가 내 물건을 잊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의 핸드폰이나 본인의 지갑이나 이런 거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돼지띠입니다. 오늘 돼지띠는 공성신태입니다. 공이 이루어졌으면 내 몸을 물리는 것이 좋다. 주변에 덕을 베풀어라. 수고했습니다. 열심히 노력했으니까 거기까지가 성공입니다. 그 결과에 대해서는 내가 욕심을 부릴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는 주변 사람들을 돌아보면서 내 목표만이 아니고 돌아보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내가 그동안 가졌던 것, 그 덕을 베푸는 게 좋겠다. 사람마다 가진 게 다르죠. 지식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 여러 사람이 있죠. 자기가 가진 것이 무엇이든지, 그죠? 예를 들어서 글을 잘 쓴다. 그럼 글 쓰는 재주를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나눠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뭔가 덕을 베푸는, 자기가 가진 것을 조금 나누는 그런 하루가 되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병인일입니다. 병인일은 태양이 막 떠서 새 세상을 향해서 밝음을 향해서 긍정을 향해서 나아가는 기운입니다. 오늘은 가자 희망의 나라로 라는 날입니다. 자, 오늘 각자의 희망이 다 다르지만은 각자가 원하는 희망을 위해서 전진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